안녕하세요, 지수님.
안녕하세요, 알로님. <laughs>
오늘 코엑스 전시회 보러 가시려고 나오신 거죠?
네, 알로님이랑 같이 가려고 나왔는데요. 일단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무래도 택시를 잡아야 되겠죠?
그러면 지수님 오늘 고요한 모빌리티 한번 타보실래요?
혹시 청각장애를 가지신 기사님들이 운전하는 그 택시 말씀하시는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정말 타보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좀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고요한 모빌리티만 골라 타는 방법 있죠?
어떻게요? 알려주실래요?
네, 바로 핸드폰을 이렇게 꺼내시고요. 고요한 모빌리티 앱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목적지를 누르고 요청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일반 택시 호출 방법하고 완전 비슷하네요.
네, 맞아요. 티맵 택시로도 고요한 모빌리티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티맵 택시로는 고요한 모빌리티가 근처에 있을 때는 오고 없을 때는 일반 택시가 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지수님, 드디어 택시가 잡혔네요. 근처에 있다고 하니까 저희 빨리 나가볼까요?
드디어 고요한 택시를 저희가 타보는 건가요?
출발!
출발! 안녕하세요, 기사님.
안녕하십니까? 청각장애인 기사님이 운행하는 택시입니다.
와, 정말 큰데요? 저 SUV 택시 처음 타봐요.
아, 그러세요? 자, 고요한 모빌리티는 SUV 차량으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고요한 모빌리티에서는 와이파이도 이용할 수 있고 또 충전도 하면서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충전해 주실 건가요?
네, 해드리죠.
아, 이게 저희 충전 케이블인가 봐요.
네.
이렇게 해서 정말 편리한데요? 근데 알로님 좀 추운 것 같은데 에어컨을 좀 줄여달라고 하고 싶은데 어쩌죠?
그럼 기사님께 바로 에어컨 줄여달라고 말씀드릴까요?
근데 저희가 지금 운전 중이라서 좀 차가 멈추거나 신호가 걸리면 좀 말씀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바로 얘기 드릴 수 있어요.
정말요?
지금 네, 고요한 모빌리티의 첫 번째 기술인데요. 바로 이 디스플레이를 이용하면 됩니다. 운행 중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바로 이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네, 저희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기사님, 에어컨 좀 줄여주세요. 네, 이렇게 버튼을 또 누르면 이게
메시지를 전송하였습니다.
네, 메시지 전송해서 기사님께 메시지가 전달이 됩니다.
오, 고요한 택시 정말 재밌는 기술들이 많은데요?
네, 지수님, 저 기사님이 차고 계시는 스마트워치 혹시 보이세요?
네, 보여요.
저게 바로 티케어 스마트워치라는 건데요. 이게 또 고요한 모빌리티에 숨겨진 두 번째 기술입니다. 기사님께 무슨 일이 발생하게 되면 바로 112로 신고할 수 있고요. 또 ADAS 신호를 저 스마트워치로 전송하기도 합니다.
ADAS 신호요? 그게 뭔데요?
네, ADAS 신호는 청각장애인 기사분들이 안전한 주행을 하기 위한 특별한 기술인데요. 일반적으로 전방 추돌, 보행자 추돌, 그리고 차선 이탈이 발생할 시에 저 스마트워치가 바로 진동을 울리게 돼요.
대부분의 신호들은 소리로 이렇게 위험을 알려주는데 청각장애인분들에게는 진동으로도 위험을 알려주니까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기술이 바로 SK텔레콤과 코액터스가 안전한 주행을 위해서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바로 세계 최초라고 하네요.
와, 저 스마트워치 저도 갖고 싶은데요.
그러게요. 저도 하나 사주시죠.
돈을 좀 차곡차곡 모아보고 <laughs> 생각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알로님, 이렇게 택시 기사님들이 택시 앱을 이용해서 좀 쓰다 보면은 궁금한 것도 생길 것 같고 불편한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SK텔레콤이 준비한 게 있어요.
또 뭐죠?
바로 티맵 택시 청각장애인 기사분들을 위한 수화 채팅 상담입니다.
수화 채팅 상담이요?
기사님 명의자 폰으로 특번 샵샵 114를 누르고 접속한 후에 영상통화 거시면 T수화상담센터의 상담원분이 수화와 채팅으로 또 상담을 진행해 주신다고 합니다.
우리 회사지만 정말 칭찬합니다. SK텔레콤 너무 멋진데요?
칭찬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저희 벌써 도착했나 봐요.
지수님, 오늘 고요한 택시 이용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사실 처음에는 좀 다른 택시들하고 달라서 좀 불편하거나 좀 어색하거나 이럴 줄 알았는데 타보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네, SK텔레콤에서는 기사 모집부터 택시 자격 취득 교육까지 지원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어요.
아, 그럼 앞으로 더 많은 고요한 모빌리티를 만나볼 수 있겠네요.
네.
고요한 모빌리티 직접 운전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나요?
네, 저도 기사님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일반 택시랑 다르게 외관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혹시 다른 의미가 있을까요? 세상을 바꾸는 따뜻한 기술
SKT와 함께하세요.